사무엘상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까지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십칠 절 말씀부터 이십삼 절 말씀까지. 십오 장 십칠 절 말씀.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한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왕 사울에게 아말렉을 치라 하실 때에는 아말렉을 상대로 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고 그들의 잘못과 그들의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런 죄악들 뿐만 아니라 아말렉이 이제 광야에 사는 유목민족으로서 그들이 그동안 행했던 많은 다른 민족을 침략하여 그들을 죽이고 잔인한 일을 행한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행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 왕은 이것을 행할 때에 온전히 행하지 않고 탈취물을 취하기에만 급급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말렉 사람들이 유목민족들이니까 가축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산채로 잡아오고 또 그런 것들을 탐하여서 탈취하기만 급급했다. 이런 것은 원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의 왕에게 명하신 규례를 보면 전쟁을 좋아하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아무 이유와 까닭 없이 다른 민족을 침범해서 살육하고 그들의 소유를 뺏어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그 왕에게 기대하시는 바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자체를 마치 그 어떤 그 전리품, 노략물 이런 것들에 그런 것들을 취하기를 원해서 아말렉을 침범한 그런 것으로만 그렇게 전쟁을 만들어버린 것이죠. 이럼으로써 여호와가 아무 이유도 없이 까닭도 없이 아말렉을 침범하여 그들의 양과 소와 그런 가축을 탐하는, 자신을 향한 제사를 탐하는 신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을 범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양과 소와 이런 <laughs> 인간의 가축을 탐하는 분이 아니죠. 이스라엘의 어디 하나님께 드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릴 제사를 드릴 제물이 없어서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침범하라 하셨겠어요? 그러니까 여호와께 좋은 제사를 드리려고 그렇게 탈취물을 취하는 데 급급하고 하나님께서 멸하라 하신 것들을 멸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하는 사울의 이 합리화, 이, 이 거짓말은 하나님 앞에서도 행한 위선에 불과합니다. 사실은 그 사무엘 선지자가 정확히 지적하는데 그 마음에 탐심이 있었던 것이고, 그래서 그 탈취물을 취하고자 했다는 것이고, 백성들도 그 탈취물을 통해서 이제 부하여지고자 하는 그런 강한 탐심들이 있었는데 왕이 그것을 용납한 것이고, 그렇게 자신과 백성들의 탐욕을 만족시키는 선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하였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다. 특히 사무엘 선지자가 지적한 대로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다는 거예요. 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거니와 그래서 사무엘이 왕의 위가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 이렇게 경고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왕이 또 그 다음 아들이 또 왕이 되고 그 다음 또 손자가 왕이 되고 이렇게 사울 왕가의 왕위가 계속되지 못할 것이다. 영원한 왕위를 약속받지 못했지요. 그런데 이 사건을 통해서 결정적으로 이제 사무엘 선지자는 하나님의 왕을 버렸다 그랬어요. 더 이상 왕이 아니라는 거죠. 되게 이제 더 하나님의 그, 그 심판이 더 아주 엄하게 이렇게 엄격하게 사울에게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되어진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 왕이 하나님을 버렸죠. 그, 그에게 기름을 부어서 그가 겸손할 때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하나님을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도 왕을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은 다른 나라의 왕들과 달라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로 통치하는 사람이잖아요. 그죠? 자기 의미로 자기가 주관하는 대로 그렇게 백성들을 다스리는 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통치의 대리자였단 말이에요. 사사보다도 하나님께서 더 많은 권한과 더 많은 권세를 주셨는데 그들이 이 권세를 잘못 사용하면 결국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구원하신 나라, 하나님의 백성, 선택을 받은 백성, 하나님은 의로운 백성이 되지 못하죠. 하나님은 그가 택하신 왕이나 그의 백성을 의의 길로 인도하기를 원하시는 분인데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왕이 의의 길을 가지 않으니 그 나라가 의의 길을 갈 수가 있나요? 그 백성들이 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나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왕을 바꿔야겠다 라는 것을 이제 마음에 굳히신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길로 그가 가는 것을 원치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통하, 통치하는 것을 원치 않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제사를 받으시면 된다, 제물을 받으시면 되는 분이지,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제 사울은, 사무엘 선지자는 그것이 하나의 핑계에 불과하다고 이야기하는데, 왜냐하면 정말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그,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보다 훨씬 더 기뻐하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심지어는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 하나님 말씀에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다, 이렇게 이야기했고, 완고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또는 회개의 말씀을 촉구하는 말씀을 듣고도 그 마음을 완고히 해서 듣지도 아니하고 회개하지도 않는 것은 마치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풀어보면 하나님을 안 섬기는 것은 아닌데 제사를 드린다고 하니까 하나님께, 그러나 하나님을 기타 다른 우상들과 같이 똑같이 취급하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망령되게 여기지 말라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되게 하지 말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거역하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고자 하는 것은, 그건 뭐 우상들에게 나아가서 마치 그 박수하는 자나 그 무슨 마술하는 자, 혹은 어떤 초, 초, 뭐 초혼자라 그러죠. 죽은 어떤 영들이나 어떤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신내림 같은 거, 그런 자들에게 가서 그 갈 길을 구하고 그 길을 묻는 것과 제물을 바쳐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행해야 되겠냐, 내가 이렇게 행할 테니 나한테 복을 달라 라고 말하는 것과 진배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우상이라는 것은, 이런 것은 뭐 그 예배하는 자에게 우상이 어떤 기대하고 바라는 의의 길을 제시하는 건 아니잖아요. 우상이라는 것은 제물을 받고 그 제물을 바친 자가 원하는 것을 축복해주고 그가 원하는 것을 하도록 해주는 거예요. 심지어는 뭐 까닭 없이 저주도 해주고 말이죠. 아, 내가 이 사람을 저주하고 그 사람을 내가 복수하고 싶은데 우상에게 제물 바치면 그렇게 무당들이 저주도 해주고 막 이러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떤 인생의 길흉화복에 대해서 예, 그렇게 자기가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제물을 갖다 바치는 건데, 하나님을 그런 신으로, 그런 우상으로 전락시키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상하고 달라서 하나님은 분명한 자기의 뜻이 있고 그 뜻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삶으로써 의로운 백성들, 이 구원받기에 합당한 그런 구원받은 합당한 하나님의 백성들, 이방의 빛이 되는 그런 백성들로 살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 듣기를 싫어한다. 자기 뜻대로 살고 싶어서 하나님께 제사 드릴 뿐이라. 그렇게 이야기하면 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우상과 다를 바가 뭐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 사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명령대로 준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지적할 때도 마음을 완고해서 듣지도 않고 그러면서 결국 내가 잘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예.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준행하지도 않았으면서 마치 하나님을 위해서 한 것처럼 그렇게 정당화하고 합리화하고 위선적으로 대하면 그것은 하나님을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자와 같다. 이 말은 하나님 이 그 우상도 악한 우상이 있거든요. 사신우상이라는 얘기는 악한 우상, 헛된 우상이라는 얘기예요. 그런 자, 그런 우상으로 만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말렉을 쳐서 멸하라 하신 하나님을 그렇게 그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재물이나 급급해서 자기가 받을 더 좋은 재물을 원해서 이방 민족을 이유 없이 탐심과 탐욕으로 침범하라고 명하시고 그들을 다 죽여버리고 좋은 것들만 살려서 오는, 그래서 나한테 재물을 많이 바치라고 말하는 이런 신은 악한 신이죠. 그런 의도, 선하지 못하고 공의로우지 못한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명령한 하나님으로 취급해버린단 말이에요. 사울의 행위가. 그러니까 이것은 마치 악한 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완고한 마음을 먹으면 그런 거죠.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디 가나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드러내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준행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하는 행동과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가 세상에 알려지는 거거든요. 목사가 또는 교회의 귀한 직분을 맡은 분들이 혹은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나가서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그러니까 목사가 그러하다라고 뉴스에 크게 나면은 그렇지, 교회가 다 저렇지, 기독교가 다 저렇지, 하나님이 다 저렇지, 뭐 이렇게 취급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을 그런 악한 우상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죄와 같다. 예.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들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세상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라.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도 마찬가지예요. 복음을 전하는 일도 우리가 길거리에서 계속 이제 전도지를 나눠줄 수 있어요. 근데 전도지 같은 거 보면은 막 교회에 대해서 우리 교회 오세요, 뭐 교회에 대한 소개들이 많기도 해요. 예. 그러나 그런 것도 필요한 일이겠죠. 교회를 알려야 되니까 여기 이 지역에 우리 교회가 있어요. 알리는 일도 귀한 일이긴 하겠지요. 예. 그러나 그것을 하는 것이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줘서 흔히 말하는 관계전도, 우리의 삶과 우리를 보고 야, 정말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다르구나.
안 믿는 사람과 믿는 사람들의 삶은 근본적으로 정말 다르구나. 정말 의롭구나. 정말 제대로 살려고 하는구나. 그래도 이런 사람들이 아직은 살아있구나. 시대적인 양심이구나. 그런 죄악들을 보지 못하는구나. 고치려고 하는구나. 완고하지 않구나. 자기의 잘못을 쉬 인정하고 금방 회개하는 사람들이구나. 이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실 전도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이제 길거리에서 막 교회 오세요, 우리 교회 뭐 어디에 있고 뭐 건물 크고 뭐 뭐 뭐 좀 <laughs> 이렇게 전도하는 시대가 끝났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사람들이 더 이상 그런 거를 보고 교회 가야지 이런 <laughs> 마음을 안 먹는다라지. 네. 믿는 사람들의 삶과 그들의 행위가 어떠한 것을 보고 감동을 받으면 나도 믿어야겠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이렇게 여긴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그러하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믿는 사람을 통해서 영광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백성들을 의의 길로 인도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 마음의 감동을 줘서 순종하라 하실 때에는 그것을 통해서 먼저 우리를 바르게 하고 우리를 복된 길로 인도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기 위하심이에요. 근데 우리가 잘못해버리면 그것이 하나님을 우상으로 만들어버려요. 세상에 있는 기타 다른 우상들과 같이 하나님을 끌어내려서, 그러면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노라. 우리는 죄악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믿는다. 나는 위선을 떨고 나는 거짓을 행하면서도 하나님께 대한 예배를 열심히 드려. 그러면은 그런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정말 우상에 불과한 거죠. 그를 예배하는 자들을 의의 길로 인도하는 신이 아닌 거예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하나님 되도록, 하나님이신 그대로 섬길 줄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다른 기타 모든 우상에게 섬기는 모든 예는 다 사람들이 정해요. 우리는 이렇게 신을 섬기자, 우리는 이렇게 섬기자 라고 정하지만 성경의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을 정해요. 나를 우상 섬기듯이 내 마음대로 섬기지 말고, 예, 이렇게 이렇게 나를 섬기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이 받으실 가장 기쁜 예배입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살아가실 텐데, 우리 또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회 가운데서 그 직장에서 살아가실 텐데, 매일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의 제사구나, 영적인 제사구나 생각하시고 그 제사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영광 돌리는 존귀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과 그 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을 가장 기뻐하시는 우리 하나님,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늘 변화시키시고 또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창조되어지고, 그렇게 하나님 구원이 행하여짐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께 예배하고 제사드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거나 청종하지 아니하고 완고한 몸으로 행하는 어리석은 우상의 죄를 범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저희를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여러 하나님 상황과 또 형편 속에서 우리가 생각하고 선택하고 행해야 될 일들이 많을 때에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큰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존귀한 하나님의 백성의 복된 삶을 살도록 오늘도 함께 하시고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는 정말 하나님께 받으실 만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참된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하나님 믿음과 예배 공동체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